미국 조지아주 애틀란타에 살고 있던 삼십 세의 빅토리아 릭먼 씨는 이천십삼 년 당시 첫 결혼에 남편에게 상처만 받고 이혼한 뒤 행복한 삶을 살고 있던 아름다운 여성이었습니다. 그녀의 첫 결혼은 남편에게 당한 가정폭력으로 인해 악몽으로 기억된 채 끝이 났었죠. 하지만 그녀의 어린 아들 덕분에 새 삶을 살아가는 데 큰 힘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혼한 지 몇 년 후 새로 만난 윌리엄 카터 주니어라는 남성과 새 삶을 꾸리기 시작했습니다. 삼십 세의 윌리엄 씨는 젊은 나이에 성공한 사업가로서 당시 마케팅 컨설턴트로 지내던 빅토리아와 일하면서 눈이 맞아 함께 지내게 되었죠. 그래서 그녀의 부모님은 좋은 남자를 만나서 행복한 삶을 살아갈 거라 생각했지만 그때부터 상황은 좋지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기 시작했습니다. 윌리엄도 전 남편과 마찬가지로 손버릇이 나빴고 마침내 가정폭력을 휘두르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매일 울면서 참아내려 했지만 참다 참다 힘들 땐 친구인 브리트니 모건 씨에게 이 사실을 털어놓기도 했습니다. 옆 사진에서 보실 수 있는 것처럼 얻어맞아서 생긴 멍자국을 찍어 보내기도 했습니다. 빅토리아 씨는 남자 복이 지지리도 없었던 것일까요? 결국 빅토리아 씨는 견디다 못해 두 번째 이혼을 신청하여 맞이하였고 그녀는 이제 다신 결혼을 하지 않겠다 마음먹고 아들과 단 둘이서 살아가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이천십삼 년 구월 십삼 일 새벽 두 시 삼십 분 애틀란타 경찰국 구일일 센터로 한 전화가 걸려옵니다.
Emergency nine one one, what is the address of your emergency?
My ex came in and he, he, he raped me and I, I shot him and I don't think he's okay.
Ma'am, I can't understand.
I shot him and I, I didn't want to hurt him, but he was in the house.
You shot him? Okay, we understand. Ma'am, is he breathing?
Don't hurt him. I said I don't want his neck.
Ma'am, is he breathing?
Huh? I don't think so.
신고 전화를 한 사람은 여러분들도 예상 가능하신 것처럼 빅토리아 씨였습니다. 곧이어 현장에 도착한 애틀란타 경찰은 그녀의 집의 방 안에서 피를 흘리고 침대 위에 쓰러져 있는 한 남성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 남성은 전 남편인 윌리엄이었죠. 그리고 얼마 뒤 현장에 도착한 애틀란타 경찰국 형사인 썸머 벤튼 씨는 빅토리아 씨와 간단하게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 인터뷰를 마친 뒤 빅토리아 씨는 앰뷸런스를 타고 병원으로 이동했습니다. 그런데 현장에서 사건 조사를 위해 출동한 많은 사람들은 다소 예상치 못한 사람들과 함께한 벤튼 형사를 보고 다소 의아한 생각을 했습니다. 방송사의 카메라맨과 피디, 이렇게 두 명이 그녀를 촬영하고 있었기 때문이었죠. 벤튼 형사는 그 사건이 발생했을 당시 인사이드 호모사이드라는 티비 리얼리티 프로그램을 촬영 중이었고 마침 이 신고가 들어와서 촬영하고 있던 카메라맨과 피디가 함께 여기 왔던 것이었습니다. 미국에서는 이런 리얼리티 프로그램이 매우 인기가 좋기 때문에 크게 놀라운 상황은 아니었고 벤튼 형사도 평소에 사건 조사를 하던 모습 그대로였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어 보였습니다.
해당 티비 프로그램을 보면 현장으로 출동하고 있던 벤튼 형사는 피디에게 강간을 당해서 상대방을 죽였다고 신고한 여성에게 출동하고 있다고 설명을 하기도 했죠. 어쨌든 병원으로 갔던 빅토리아 씨는 성폭행 검사를 진행했고 그 검사를 마친 뒤 곧바로 경찰서로 이송되었습니다. 어찌되었건 자신이 직접 쐈던 총으로 사람이 사망한 사건이므로 조사를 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사건은 현장에 방송국 크루와 함께 도착했던 썸머 벤튼 형사가 맡았습니다.
I'm Detective Benton. I'll be the lead detective on the case. Would you like to speak to me about what happened and all this whole thing tonight?
Probably best if I speak with an attorney first.
Okay. Then if you want to just sign your name next to where it says wish to speak to an attorney.
Yeah, I'll talk to you some. I just, I don't understand the process of it overseas. I've never been in trouble. I mean, I know, like, we've gone back and forth with abuse history. He has beaten and raped me quite a few times and gotten off every time.
Okay. Well, like I said, you have requested an attorney. So um, I cannot ask you any questions. I really can't speak to you at this point in time.
Okay.
Okay?
Do I get to make a phone call?
Yes, give me a minute, okay?
이렇게 휴대폰을 받은 빅토리아 씨는 가족과 친구들에게 이 사실을 알리려 문자를 전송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을 줬던 벤튼 형사는 빅토리아 씨에게 이 말을 건넵니다.
Your phone is now gonna be with me because I'm gonna get a search warrant for your phone so that I can get um, all text messages out of it.
이 모든 과정은 과거에 제가 다뤘던 다른 사건에서도 보실 수 있는 것처럼 증거물로 쓰기 위해 진행하는 형식상 당연한 절차입니다. 그래서 벤튼 형사는 당연한 요구를 했지만 빅토리아 씨의 반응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That's your phone. Ma'am, your phone.
Okay.
Ma'am.
Oh, I'm ma'am. Turning my off.
Why are you fighting with me?
Because you're grabbing stuff out of my hand, that's inappropriate.
Because it's evidence.
I, that's my attorneys and the news station.
Close to it. You're more than welcome to call the news station.
I already did.
You're more than welcome to call anybody you want.
I will.
여러분들은 빅토리아 씨의 이런 모습을 보고 이런 생각을 떠올리시겠죠. 수상한데? 휴대폰 안에 경찰이 보면 안 될 만한 어떤 증거가 있나 보네? 누구라도 이런 생각을 하실 듯합니다. 벤튼 형사가 빅토리아 씨를 탄압한다거나 하는 것처럼 보여지진 않겠죠. 이런 식으로 대화는 계속해서 흘러갔고 몇 시간 뒤 벤튼 형사는 그녀에게 한 소식을 전합니다.
So it's based on neighbors, friends, family, and based on the crime scene. At this point in time, I'm arresting you for murder.
Okay.
You most likely will not be able to make bond, because it is a murder charge.
이렇게 해서 빅토리아 씨는 살인 혐의로 체포되었고 얼마 뒤 지방검사에 의해 일 급 살인 혐의를 포함한 네 개의 중범죄 혐의로 기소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확실한 증거가 있었길래 그녀가 이렇게 일사천리로 기소할 수 있었던 것일까요? 먼저 현장에서 찾아낸 증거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망한 윌리엄 씨는 빅토리아 씨가 쏜 구 밀리미터 권총에 총 열 발을 맞은 뒤 사망했습니다. 가슴에 네 발, 등에 세 발, 팔에 한 발, 머리에 두 발. 자신이 폭행을 당하고 성폭행을 당해서 정당방위 차원에서 쐈다고 하기엔 다소 무리가 있어 보이는 총상입니다. 물론 당시 그런 끔찍한 일을 당해서 분노 같은 감정으로 인해 많이 쐈을 수도 있겠지만 그녀가 병원에서 받은 성폭행 검사 결과로 보자면 그렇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해당 검사를 진행했던 전문의는 그녀의 질에서 성관계를 했던 흔적은 발견되었지만 성폭행이나 강간 같은 징후는 전혀 발견되지 않은 아주 깨끗한 상태였다고 했기 때문입니다. 아까 들어보셨던 것처럼 그녀는 분명히 자신이 성폭행을 당했다고 주장했지만 실제 검사에선 아무런 억압을 받지 않았던 것으로 확인되었죠. 그리고 다른 한 가지는 그녀의 휴대폰에서 복구했던 문자 메시지였습니다. 그 문자 메시지는 윌리엄 씨가 총에 맞고 사망하기 약 몇 시간 전에 보내었던 내용이었는데 삭제되어 있었는데 복구해낸 뒤 확인했던 것이었습니다. 당신은 내 주변에 있기에 너무 위험한 사람이야. 다시 나한테나 내 아이 엄마한테 연락하지 마. 그리고 추가적으로 계속해서 접근해온다면 형사 고발할 테니까 연락하지 말라는 내용도 있었죠. 이게 무슨 상황일까요? 제가 여지껏 말씀드린 내용으로만 봤을 땐 그녀는 누가 봐도 완벽한 피해 여성이었는데 이런 문자 메시지는 정반대의 상황을 말해주고 있는데요. 사망한 윌리엄 씨의 부모님에게서 추가 진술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아들이 빅토리아와 같이 살고 있을 때 윌리엄 씨는 그녀와 어떤 이유에서인지 모를 많은 싸움을 벌였는데 그럴 때마다 아들은 두들겨 맞고 집에 돌아오곤 했다는 것이었죠. 한 번은 망치에 머리를 맞고 병원에서 꿰맸다는 진술도 있습니다. 실제로 그 기록은 병원에도 남아있었죠. 그리고 다른 증거는 검찰에서 기소하기 전 경찰에서 진행했던 현장 조사에서 나왔습니다. 틀림없이 그녀는 정당방위로 총을 쏘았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높은 확률로 그녀와 윌리엄은 마주보고 있었을 테죠. 하지만 현장에서 발견된 탄환들의 발사 순서, 즉 발견된 탄흔과 혈흔을 바탕으로 타임라인을 그려봤을 때 그렇지 않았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아까 가슴에 네 발, 등에 세 발, 팔에 한 발, 머리에 두 발을 맞고 사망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총이 발사되기 직전에 둘은 서로 등을 맞대고 침대에 걸터 앉아 있었습니다. 그때 그녀는 먼저 준비했던 구 밀리미터 권총으로 등 돌리고 있던 윌리엄에게 세 발을 쏴서 등을 맞췄습니다. 이 중 두 발이 폐에 맞았기 때문에 피로 가득 찼고 그로 인해 반사적으로 기침을 하며 피를 내뿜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바라보고 있던 벽 쪽에 타액과 피가 섞인 비산물이 묻었죠.
그리고 가슴을 관통하고 지나간 한 발이 창문을 뚫고 날아갔습니다. 그렇게 기침을 하며 피를 전방에 뿌리면서 쓰러진 윌리엄은 바닥에 대고 계속해서 기침을 했으며 죽어가던 윌리엄에게 나머지 일곱 발을 쏴서 잔인하게 살해했던 것입니다. 이 내용을 뒷받침할 수 있는 정황상 증거는 또 있었습니다. 성폭행을 당했다고 한 그녀의 신고를 받고 현장에 도착했던 경관들이 마주했던 그녀의 모습은 누가 봐도 그런 끔찍한 범죄를 당한 여성의 모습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샤워를 한 것인지 머리는 젖어 있었고 파자마를 입고 집에서 키우고 있던 작은 강아지를 안고서 울고 있는 게 전부였죠. 일반인이 보더라도 이러한 모습은 성폭행을 당한 피해자의 모습으로 보기엔 너무 힘든 게 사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사용했던 권총은 침대 옆 서랍장에서 발견되었습니다. 만약 그녀가 정당방위 개념으로 사용했던 권총이라고 한다면 굳이 서랍장에 다시 놔둘 필요가 있었을까요? 이러한 많은 증거들이 있었지만 어떻게 되었던 모두 정황상 증거들 뿐이었기 때문에 빅토리아의 진술이 이 사건을 결단지을 수 있는 가장 큰 요인이었습니다. 이 모든 증거들을 놓고도 그녀는 구일일 신고를 했을 때와 같이 성폭행을 당해서 정당방위로 쐈을 뿐이다 라는 주장만 계속해서 했습니다. 하지만 검찰도 쉽게 물러서진 않았죠. 그렇게 사건이 일어나고 약 사 년이나 흘러갔고 마침내 피고와 원고의 입장 차이는 좁혀지지 않은 채 재판을 열기로 했습니다. 그 사 년이라는 기간 동안 빅토리아는 언론사를 상대로 자신의 무고함을 계속 주장하기도 했죠. 오직 가정폭력과 성폭행 피해자일 뿐이라는 자세로 말입니다. 그럼 그 언론사의 인터뷰 내용 중 일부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I've never really been in trouble. The only thing that I am definitely would say have problems with is being a battered woman and not making very good decisions of men. I think I made excuses for him every time he did something wrong. He always said he was sorry, or he begged me for forgiveness, said he'd go to therapy. You know, they told him he was schizophrenic. I think once you love people, you want what's best for them, and I don't think you just give up on people just because they go through something. If he had cancer, would I just walk away? This person mentally, physically, and sexually abused me for years. I look on it back now, and I'm like, how could I have been so stupid? You know, how could I have been so forgiving? Like, what's wrong with me to, like, make me go back to that? On the way to the scene, she's already saying I was claiming to be a rape victim and already deciding that she was not going to make me a rape victim. She was going to make me what she wanted for her show. Reality did not matter.
여러분들께서 들으셨던 그대로 그녀는 구일일 신고했던 그날과 일관된 자세를 취하고 있었습니다. 빅토리아 씨가 자신이 억울하다며 계속해서 걸고 넘어진 부분은 벤튼 형사가 촬영했던 티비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자신은 정말 무고한데 벤튼 형사가 티비 프로그램으로 유명해져서 돈을 벌기 위해 자신을 희생자로 삼았다는 것이었죠. 실제로 제대로 된 조사도 하지 않고 주변 사람들 말만 믿고 했다는 대충 이런 주장들이었습니다. 어쨌든 사 년이 지난 뒤 열린 재판에서 많은 전문가들은 증인으로 참석하여 현장에서 발견된 증거를 바탕으로 재구성한 당시 상황을 설명하였습니다. 그리고 검찰 측에서 준비한 가장 중요한 증인이 한 명 있었죠. 빅토리아의 전전 남편이었습니다. 그 남성은 법정에서 이렇게 증언했습니다. 저는 정말 그녀를 강간한 적도 폭행한 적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저와 말싸움을 할 때마다 자해를 했고 그 멍자국들을 바탕으로 경찰에 신고하여 저를 가정폭력 가해자로 몰아세웠습니다. 결국 저는 큰 금액의 위자료를 내고 그녀와 이혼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물론 이 부분은 증인의 주장이었으므로 판단은 배심원단의 몫이었죠. 그리고 또 다른 증인이 검찰 측에 힘을 실어줬습니다. 그는 콥카운티 보안관서에서 일하고 있던 경관이었는데 사건이 일어나기 몇 달 전 그녀에게 총을 빌려줬다고 했죠. 물론 사건 당시 사용되었던 총도 그 경관 소유의 총이라고 했습니다. 둘이 알게 된 배경은 윌리엄 씨와 양육권 소송으로 법원을 자주 드나들 때 우연찮게 친해지게 되었고 아들과 단둘이 살고 있던 빅토리아 씨가 걱정되어 총을 빌려주고 사격 교육도 시켜줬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원고 측 증인들이 나와서 많은 증언을 해줬고 피고 측 증인들은 빅토리아의 아버지 중마구가 나와서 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것처럼 법원에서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 친인척이 나와서 증언하는 부분은 피고 측에게 그닥 도움이 되진 않습니다. 나와서 대부분 이런 식으로 말들을 하기 때문이죠. 우리 빅토리아가 그럴 리 없어요. 우리 빅토리아는 옛날부터 착했어요. 배심원단의 반응은 굳이 설명드리지 않더라도 여러분들이 그리실 수 있을 듯 하군요. 결국 이 주 동안 진행했던 재판은 이천십칠 년 팔월 이십이일 배심원단의 판결을 앞두고 모두 초조한 마음으로 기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판결을 앞두고 그녀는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존경하는 많은 분들, 이 주 동안 많은 사실들을 말할 수 있는 시간을 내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한 사람의 어머니이자 한 어머니의 아들의 목숨을 앗아간 사람입니다. 동시에 가정폭력에 노출된 한 여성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런 수년간의 가정폭력으로 인해 피티에스디를 얻었고 매일 밤마다 악몽으로 고통스러워했습니다. 이 주간의 시간 동안 제 자신을 모두 보여드린 것 같아 마음이 후련합니다. 여러분들께 당부드립니다. 그리고 존경하는 판사님도요. 이제 저를 제 아들 곁으로 보내주시고 제 목소리와 존엄성을 찾도록 해주세요.
이 얘기를 끝으로 대부분의 사람들은 꽤 긴 시간에 판결 심사가 되지 않을까 하고 예측했지만 의외로 한 시간 남짓한 시간으로 만장일치의 판결이 발표되었습니다. 일 급 살인 혐의 및 네 건의 중범죄 혐의에 대해 모두 유죄 의견을 낸다는 것이었죠. 일반적으로 이런 중범죄 혐의에 대해서 한 시간 내외로 결정을 내리는 경우는 희박한데 그만큼 배심원단의 마음은 한 곳으로 집중되었다는 말이기도 하겠죠.
이것으로 그녀는 가석방이 없는 종신형에 사 년형까지 추가 선고를 받았습니다. 판사와 배심원단 모두 아주 치밀하게 계획된 범행으로 봤던 것이었죠. 그녀는 아직까지도 자신의 결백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천이십 년 유월, 아직까지 그녀의 항소는 법원에서 받아들이지 않고 있는 상태입니다. 빅토리아 씨는 수많은 증거들 앞에서도 끝끝내 자신의 죄를 인정하지 못하고 있는 파렴치한 범죄자일까요? 아니면 정말 비참한 삶을 살아온 무고한 어머니일 뿐일까요? 저는 쇼킹TV 톰슨이었습니다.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